망국병이라고 일컬어지는 지역 감정이 온라인상에서 심각한 수준으로 조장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각종 인터넷 커뮤니티, 카페, 기사 댓글 등에서 주기적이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정 지역은 물론 정치인, 특정 사건의 피해자와 피의자 등도 공격 대상이 되고 있고, 지역 감정을 조장하고 부추기는 신종 용어까지 생성되는 등 위험 수위를 넘어섰다는 지적입니다. 익명성이 보장되다 보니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이 무슨 내용인지도 모른 채 재미삼아 이런 용어들을 남발하고 있어 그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 보면 정말 이 자리에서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민망한 표현들이 너무 일상화되어가고 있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 이거를 해결할 방안이 있을지 그저 그냥 자정이 되기만 바랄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떠세요?
저는 안 봐요. <laughs>
<laughs> 아니, 고향이 어디세요?
저요, 대전이요.
대전?
예.
멍청도.
멍청도.
군뱅이.
아, 맞아, 맞아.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아버지 돌 굴러 가유. <laughs> 아, 안 써요?
유 안 써요. 안 씁니다.
안 써요?
예.
그래도 가끔 쓰는 거 아니야?
지역 어디세요?
나는 광주.
광주요?
예, 전라도란께.
전라디언? 전라디언!
전라도란께.
<laughs> 전라피플.
아, 우리 홍어 좋아해.
예, 홍어.
홍어 먹어봤어요?
아, 홍어.
삭힌 홍어.
아, 못 먹어요.
그 냄새, 그 좋은 향기.
비염 있어서. 예, 비염 있어서 숨을 못 쉬어요.
예, 지은 씨는 고향이 어디?
전 서울입니다.
서울이요? 근데 왜 서울 사람에 대해서는 왜 비하하는 말이 없는 거야?
그러게요.
비하보다는 주로 깍쟁이라는 그런 이미지를 많이 사람들이 떠올리곤 하죠.
깍쟁이. 그렇구나. 하긴 깍쟁이 같이 생겼다.
서울.
그래요?
개인주의.
<laughs> 예.
서울 개인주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우리 국민은 모두 따뜻하고 서로를 아끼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따뜻하고. 예. 예.
네.
예.
근데 왜 이렇게 막 지역 감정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니까요. 이게 어떻게
예.
그러니까 왜 있을까?
왜 형성이 된 걸까요? 이게 없어지진 않을까요?
글쎄 말이야. 근데 결국은 그러니까 옛날에는 동네 단위로 싸웠잖아요. 동네 동네 이제 토호 호족들이 있어가지고 호족들끼리 지역에서 권력 쟁탈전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뭐 이게 사실은 또 백제는 백제 안에서 몇 개의 지역의 토호들의 연합체고 또 신라는 신라 안에서 또 몇 개의 토호들의 연합체고 근데 이제 약간 크게 이렇게 지역 단위로 묶여서 싸우니까 그랬는데 사실은 요새는 왔다 갔다도 많이 하잖아요, 보면.
네. 그리고 딱히 싸울 일도 없고.
그렇죠.
방송도 이렇게 서로 해서 저 사람들이 괴물인지 아닌지 그냥 옛날에는 괴물이라고 진짜 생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교류가 많이 없다 보니.
예, 교류가 없을 때는. 아니 실제로 제가 83년도에 이제 광주에서 서울로 대학교를 왔는데 대학교 입학식 하기 3일 전에 기숙사를 먼저 들어갔어요. 근데 기숙사 이제 옆방에 부산에서 올라온 친구랑 방을 같이 이제 같이는 아니고 옆방에 이렇게 나란히 쓰게 됐다고 해서 이제 얘기를 시작을 했는데 생전 처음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경상도 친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본 것은 이렇게 장시간 얘기를 나눠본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
멱살 잡았어요?
아니 멱살을 잡은 건 아니고 한 20분 얘기를 했는데 거기는 거기 사투리를 쓰고 나는 이제 이쪽 전라도 사투리를 쓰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얘기를 하는 것 같긴 한데 의사 전달이 불분명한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을 뭐에 대해서 대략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 무슨 말인지는 가끔가다 안 들어오는 게 있더라고요. 사투리가 다르니까.
네.
근데 요새는 방송에서 이제 사투리 많이 없어졌잖아요. 방송 때문에. 그래서 사실 말 못 알아듣는 경우도 없잖아요, 보면.
그렇죠.
그럼요. 예.
그러니까 싸워서는 안 될 일 가지고 싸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왜 싸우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사투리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1979년도에 그 중국하고 베트남하고 전쟁이 벌어졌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는 중국이 훨씬 더 이렇게 싸움을 잘할 것 같은데 중국군이 베트남군한테 대패를 하고 물러갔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저것 때문이래요.
예.
그 방금 제가 말한 대로 중국군은 각 이렇게 군구 단위에서 한 개 사단씩을 뽑아가지고 7개 사단인가를 모아가지고 갔대요. 그런데 이 중국군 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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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있으면 서로 이제 각 사단끼리 무전으로 야 우리 저쪽에 이제 우리는 진군하니까 니들은 옆에서 엄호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 무전으로 연락을 해야 되는데 각 군구에서 하나씩 뽑아가다 보니까 서로 사투리가 달라가지고 분명히 뭔가 얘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된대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옛날에는 실제로 한 3시간만 지나면 그러니까 광주하고 부산도 키로수로는 한 200km 거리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 200km 거리인데 사투리가 이렇게 달라가지고 의사소통이 그때 83년도에 불분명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중국을 2004년도에 중국을 갔더니 상해하고 항주가 2시간 거리거든요. 거의 한 180km 정도 돼요. 물리적인 거리로. 근데 상해 갔더니 상해 사투리가 있고 항주 갔더니 항주 사투리가 있고 물어봤더니 항주 사투리하고 상해 사투리가 다르대요.
네.
그래서 항주 사투리 쓰는 사람들은 상해 사투리를 정확히 해독을 못 한대요. 그래서
와.
사용하는 단어가 약간 약간씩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정말 무슨 이렇게 상업적인 협의라든지 할 때 그 뭐 자기 편들이 긴밀한 얘기할 때는 자기 동네 사투리로 얘기를 한대요. 쑥덕쑥덕 하면 이쪽에서 못 알아들으니까. <laughs> 통역이 필요.
통역이 필요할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도 그 중국 연변 그 조선족 자치주에 가면 한국 사람, 그러니까 이제 한반도로 치면 남한 사람, 그 다음에 북한 사람, 그 다음에 그 조선족 연변 사람들이 셋이 만나서 저녁에 술을 먹으면 뭔가 열심히 얘기를 한대요. 얘기를 하는데 각자 셋 사이에 똑같은 얘기를 정확히 하는 건 아니래요. <laughs> 예, 그렇고 근데 지금이야 정말 인터넷, TV 뭐 온갖 매체들이 다 열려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더 이상 뭐 지역 감정 뭐 해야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두 분 일베라고 들어보셨나요? 뭐 일간 베스트라고 하는
예, 일베.
일베? 잘 모르겠는데요.
그런 사이트가 있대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건너 건너서 들은 건데 거기에 그렇게 이렇게 좀 안 좋은 단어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 그러면 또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무슨 뜻인지 모르면서 그냥 사람들이 쓰니까 무작위로 따라 쓰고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건 또 어떻게 뭐 해결할 수 있는 방안 같은 게 있을지 한번 우리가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네.
변멋?
코미디로 해결해 주세요.
변멋?
예, 변멋은 뭐예요?
변호사 멋있다. 변멋.
아, 변멋.
이런
<laughs>
네, 줄임말.
줄임말 같은 거 인터넷,
예, 예,
과도한 줄임말.
예, 너무 많거든요.
예,
예. 이거 진짜 세종대왕님한테 이거 죄송해요.
예, 예, 그렇구나.
<laughs> 아, 이거 너무 너무 막 막무가내로 막 줄이고 또 막 은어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래서 또 뭐 누가 해결해줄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쓰는 사람
음.
예, 예.
마음인데.
아니, 그리고 아마 이제 지역 감정 생기고 막 그랬던 게 이제 대통령 대선 때문에 아마 특히 서로 이제 경상도 쪽에서는 새누리당 박근혜 대통령 이제 많이 지지했고 전라도 쪽에서는 이제 민주당 문재인 후보 지지 많이 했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좀 싸우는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선거도 지났고 자, 앞으로 좀 국민들이 좀 차분해져야죠.
네?
국민들이 훌륭한 국민이 돼야 대통령도 훌륭해지고 나라도 훌륭해지고 공무원도 훌륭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스스로 자정해야죠.
예.
그렇죠.
그럼요.
네.
자정하고, 예? 열심히 대한민국을 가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말이 생각보다 빠르시네요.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아웃사이더예요. 예.
그
가라다라 마바사 아자자가다바 하.
동네에서 충청도 오리지널 충청도 사람을 이제 예.
저기 근데 선생님, 저희는 충청도가 아니고 대전이에요.
아, 대전.
대전. 과학의 도시 대전입니다.
그렇구나.
대덕밸리 대전.
아, 대전.
예.
나 충청도.
충청도 아니에요.
요즘 인터넷을 보면 그러니까 좀 무분별하게 좀 안 좋은 게 많은 단어들이 있는데 그걸 또 초등학생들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면서 뭐 댓글에 활용한다거나 뭐 이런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두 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떠세요?
인터넷이 그 익명성이 있다 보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뭐 어른들이나 서로 비하하고 그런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막무가내로 뭐 뭐 있더라고요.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 당시 불에 탄 희생자들을 빗댄 경상도 통구이. 뭐 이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걸 짓거리고, 예? 그리고 뭐 경상도 쪽발이 뭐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터넷에 실명제를 도입해야 돼요.
음,
그래야 이렇게 함부로 욕도 못하고 이렇게 이상한 단어가 양성되지도 않아요.
인터넷 실명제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예.
예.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명제에 대해서는 근데 이제 그런 뭐 그런 효과는 충분히 있겠지만 하지만 또 이제 실명제를 해놓으면 정작 또 중요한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비하하는 용어 말고 점잖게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 반대하는 것이 조금 좀 위축되지 않느냐 뭐 이런 의견도 있어서 예, 그래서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아까 말한 대로 뭐 개상도, 흉노, 선상님, 홍어, 무슨 전라 좌빨, 뭐 통구이 이런 아니, 쓰는 사람 자기가 부끄럽지 않은가요?
아니에요? <laughs> 하긴 자유도 필요하니까요. 그렇죠? 예.
그 인터넷에다 그런 글을 올리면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음, 그,
이거 자기 얼굴에 침 뱉기 아니에요. 우리나라 이렇게 비하하는 발언이.
예, 잘 그런 글 쓰려면 내가 부끄러워서도 못 쓰겠어 그러면.
그러니까.
예,
근데 이걸 어린 친구들이 쓰니까 문제라는 거 아닙니까? 그 사이트가 있대요.
예, 예, 일베 사이트.
예, 그 사이트.
예, 그 일베가 무슨 일간 베스트인가 이래가지고 원래는 그 유머 사이트래요, 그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유머 이제 그거 보고 좀 즐겁게 웃자라고 해서 만든 사이트인데 희한하게 그게 이제 정치적 성향을 가진 사이트로 변질이 되면서
아, 이상하다, 이상해.
장난이 좀 이렇게 다큐로 넘어가는 상황이네요.
거기서 또 댓글을 달면서 이런 어떤 지역 감정을 조장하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고 있대요.
예.
그래서 일베 운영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최소한 그 댓글 다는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이메일을 좀 보낸다든지 뭔가 좀 거기도 일베 자체의 문화 개선을 위해서 스스로 좀 자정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인터넷에서 조장된 그런 지역 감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